종화. 저는 네, 독성작가와 예, 미플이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만초 전? 예, 이 둘을 여행시켜 보, 보내려고 합니다. 이 차장님 어디 갔지? 나 옛날에 차장님 키웠었는데, 아, 있다. 어, 뭐. 뭐. 잠깐만요. 이러면 되지 않나? 아, 안 되구나. 그러면 이렇게 하고 얘 뿌뿌 보내드려. 일단 지, 지, 전화를 직, 아이씨, 이렇게 되나? 일단은 어, 응? 음, 빠지고 이러면 어 이러면 되잖아. 사장님, 어 저도 어 작감이 뿌렸네. 네. 보, 둘이 보내게 하고, 예, 차장님 셋은 같이 노세요. 예, 잘, 잘 갔다 오세요. 잠깐만, 삼, 삼사지병. 예, 이번엔 다크카카 왕국입니다. 오케이. 완료. 예, 이렇게 되었습니다. 예, 그러면 끝나시, 채, 아니, 종바.